네, 돈워리스탁의 이주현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드릴 이야기는 NPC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. 자, NPC는 보시면 굉장히 좀 잘 우상향으로 올라온 기업입니다. 플라스틱 관련해서 이제 사출하는 뭐 그런 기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, 폐배터리 관련주로 이제 엮이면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. 맥스트라는 기업 상장 이슈에도 좀 엮여 있었었고요. 초기에 이제 투자를 해서 이번에 상장하면서 이제 그 지분 차익 뭐 이런 거 이슈가 되면서 이제 막 올라왔는데, 요거 뭐 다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, 요때 12월 달에 제 채널을 이제 좀 오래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시죠. 12월에 우리 크리스마스 이벤트 한다고 해서 수익금의 10%는 불우이웃 돕기 합시다 해가지고 네이버 거기다가 이제 우리 막 하나 선정해가지고 기부했잖아요. 그때 한 100명 정도 이제 참여하셨는데, 여기서 이제 매수를 했었습니다. 두 번 나눠갖고 분할로 이제 매수를 해갖고, 요거 이제 수익을 챙겼죠. 챙기고, 산타크로스, 요게 이제 거의 뭐 산타크로스가 된 격이었는데, 요때 이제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게, 기업 내용이 굉장히 좋은 회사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습니다. 어떤 호재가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, 보시면 이제 최대 주주가 60%의 지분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건실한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잡주들은 뭐 대주주들 지분이 얼마 없죠. 자, 작년에 이제 280억 영업이익이 나왔는데, 이 기업의 실질적인 매출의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바로 이제 플라스틱 사출된 뭐 그런 제품입니다. 물론 부동산 임대업도 이제 전체 매출에서 한 15%를 차지하고 있는데, 이런 식으로 이제 플라스틱 사출하는 부분이 있고요. 해양 오염의 주범 중에 하나가 이제 스티로폼인데, 이게 이제 가장 큰 주범이에요. 이제 미세 플라스틱을 유발을 하죠. 뭐 어망도 있지만, 그래서 스티로폼이 이제 부위로 해서 바닷물 위에 이렇게 이제 띄워 놓습니다. 밑에는 이제 양식하는데 다 부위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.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, 스티로폼은 파도나 바람에 의해서 이게 이제 삭아서 떨어지면 미세 플라스틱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이제 IMO라고 해서 국제 해사기구라고 이 UN 산하에 있는데, 각 그 선박들에 대한 규정이나 이런 것들을 정하는 곳이에요. 거기서 이런 스티로폼에 대한 규제도 앞으로 일어날 겁니다. 그리고 플라스틱 사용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규제가 확대되고, 우리나라에서 이미 국토해양부에서는 이 스티로폼을 대체할 수 있는 쪽으로 이렇게 이제 법안을 갖다 정비를 하고 있는데, 그 중에서 이제 NPC에서 이제 개발하는 게 여러분들 뉴스를 한번 찾아보시면요, 거기에 있습니다. 이 부위를, 이 스티로폼을 갖다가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한마디로 미세 플라스틱을 발생시키지 않는 그런 플라스틱형 부위를 생산하는 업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사업 내용은 이제 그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탄실한 그런 뭐 매출을 갖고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여기서 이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건 미래지향적인 부분들. 아까 전에 이제 뭐 그런 플라스틱 스티로폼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지만, 이런 이제 다양한 플라스틱들을 제품들을 이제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거 외적으로 이제 그 현대글로비스하고 요런 이제 배터리 팩들을 갖다가 이렇게 딱 담아 가지고 보관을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갖다가 생산을 한다라는 부분 때문에 폐배터리를 수거할 때 쓰는 그런 케이스를 만드는 회사입니다, 실질적으로는. 그래서 그런 거를 <clears throat> 이제 진행하는 부분 때문에 폐배터리 관련주로 이렇게 엮여 있다 보시면 되고요. 장기적인 이제 상승 흐름을 이렇게 쭉 타가다가 최근에는 이제 이런 트렌드로 이제 올라왔었죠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런 트렌드로 지금 현재 상승을 이어온 종목이기 때문에 올라오면 어떻게 된다? 11,000원이라는 이 저항 구간에 저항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지금 여기 횡보했던 이런 구간들이 보이시죠? 요 구간대가 강한 저항 라인인데 오늘 이걸 돌파를 했거든요. 거래대금도 그렇게 많이 터지지 않았습니다. 그러면 결국 뭐냐, 이 물량들 여기 있는 사람들은 팔 생각이 좀 없다라고 봐야 되는 부분이고, 바닥권에서 기술적으로 봐도 이제 시장 급락 나오면서 이제 빠져가지고 이렇게 이제 저점을 한번 갱신을 했다가 좀 높여주고 이런 역헤드앤숄더의 패턴이 만들어지면서 주가가 이렇게 이제 상승을 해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항자리 돌파한 거 뭐 아직까지 11,000원을 돌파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긍정적인 흐름으로 지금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, 아까 말씀드렸던 요 저항자리도 하나가 있긴 있어요. 요 트렌드 라인의 하단자리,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대략 이것도 뭐 11,000원 뭐 요 부위가 될 것 같은데, 여기 돌파하게 되면 저항을 좀 강하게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상단이 이제 요런 구간에서 매수를 하셨다면 제 생각에 여기서는 일단 한 차례 정리를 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. 절반 이상 뭐 한 3분의 2 정도, 3분의 2 정도 매도를 분할로 이렇게 올라갈 때마다 분할로 좀 하시고 한 3분의 1 정도는 끌고 가시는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시총이 한 4천억 정도 되는데 올해 나올 수 있는 그 영업이익을 생각한다라면 뭐 그렇게 고평가된 것도 아니고 적정한 주가 수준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뭐 NPC도 뭐 친환경, 폐플라스틱 뭐 이런 쪽으로 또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폐배터리 관련된 종목과 폐플라스틱, 친환경, 환경에 대한 부분들 계속 지금 부각이 되고 있죠. 자이에스엔이라는 종목도 이거 비닐을 갖다가 친환경으로 만드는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이렇게 오늘 주가가 올랐는데, 그래서 뭐 NPC도 함께 움직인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오늘 아침 뉴스에 뭐 600조 폐배터리 시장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기사가 또 하나가 있었습니다. 그거 이제 아침마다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채팅방에 들어오시면 뭐 그런 것들 이제 받아보실 수 있고요. 정보란에 링크 보시면 텔레그램 구독하시면 또 거기서 또 무료로 여러분들 정보들 아침마다 뉴스를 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함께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 영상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고정 댓글 꼭 한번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카페 개설했는데 함께 하실 분들 카페 들어오시면 교육 자료부터 해서 다양하게 무료로 또 추천주도 드리고 있으니까 NPC 보유하신 분들 뭐 요 부분들 참고하셔서 대응을 한번 잘 해보시고요. 그리고 뭐 처음이신 분들 함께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커뮤니티 만들어가고 있는 부분이니까요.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, 그리고 주변 분들께 많은 소개 부탁드릴게요. 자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